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 1모들에 입학한 프로라고 합니다. 응? 누구시지? 아, 기가 무서워. 저희는요, 올림이라는 팀이고요.
俺たちはオリミです。
중학생의 자존감 향상을 위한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상 켜진 거야?
저는 올리미의 미혼입니다. 와.
저는 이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빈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외자리라고 합니다.
야, 근데 여기 PPT에서 이걸 다 얘기하는 게 맞을까?
한 장, 한 두 장으로 나눠.
컨셉, 아니, 그러니까 컨셉도 이야기해야 될까?
컨셉은 그냥 한 장으로 팍. 저희 그래서 이번 컨셉은
선물의 컨셉은요.
뭐뭐뭐뭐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도령이 오셨다! <laughs> 오랜만에 학교에 오신 소감에 대해서 알려주셔야 돼요.
반가운 얼굴들 봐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laughs>
근데 <laughs> 갔다 온 사이에 굉장히 옷이 다들 따뜻해졌네요.
그쵸? 이제 가을이잖아요.
저만 똑같은 것 같아서 계절 바보가 된 느낌?
<laughs>
<laughs>
잠깐 인사해줘. 너는 언제 들어온 <laughs> 누구야?
야, 이 정도면. 아니, 이거 강행 아니야?
야, 도령.
인터뷰 강행 아니야?
너 어디가 근데?
야, 너, 나 영어 공부.
진짜로? 아, 오늘도 열심히 공부했다. <laughs> 어, 안녕? 뭐 먹고 있어?
이거 외계인이 높은 애로 해?
여기는 올라가는 현상인 거야. 여기는 올라가는, 여기는 내려가는 거니까.
아, 외계인 당연히 높은 애로 해야지.
아니 쟤 자꾸 뭐 중력자국 얘기하고 있잖아 쟤 지금.
왜냐면은 지구의 중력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얘는 동시에 올라가고 동시에 내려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너 과학 시간에 잤어?
나 거의 열심히 했어.
너 과학 뭐냐 검고 몇 점 맞았는데?
100점.
하나 틀렸는데.
그래, 틀렸네. 틀린 거가 중력 문제인가 보네.
하나가
중력 틀렸나 보네.
야 이거 씨발 로스팅을 하지.
아니야, 능력 안 나왔거든?
너 어떻게 생각해? 이게 맞다고 생각하지?
아니 그러니까 얘 말은 뭐냐면 봐봐.
단순하게 보면.
저희의 코칭쌤 도령입니다.
아까 이미 찍었어.
나를 찍은 거야?
응.
아니야, 우리 같이 찍어야 돼, 같이.
버스가.
안녕. 진짜?
응.
저희는요, 문행부 답사를 갑니다. 출발. 이런 느낌. 근데 애들 물도 못 먹으면은.
그니까 물은 마셔야 될 것 같아.
하루에 피해입니다. 아, 차고지에서 그러네.
근데 언제 올지 모르잖아. 심지어 이거 왜 이러지?
저희는 잘못 내려서 15분을 걸어갑니다.
아, 근데 우리가 잘못 내린 건 아니고.
그래?
아니, 맞게 탔는데 버스가 다른 경로로 간 거야.
그치? 근데 그럴 리가 있나?
아, 근데 나도 그래서 좀 어이가 없어.
아무튼 그럽니다. 이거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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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3면 전부 동그라미.
이거 왜 바뀌었어? 원래 여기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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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
뭔 소리야? 내려봐.
아, 여기 있구나. 헷갈렸다.
맞아.
그럴 수 있지. 헷갈릴 수 있지.
그것 때문에 약간
하지만 두 번 이상 헷갈린다면 그건 더 이상 헷갈리는 게 아니라 헷가닥하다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헷갈리지 말도록 해.
근데 공간이 작아서 여기에 그럴 것 같지 않아? 저는 팀플이 끝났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나도 찍어줘. 도령, 수선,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조예호바까지 함께합니다.
없어져봐 한번.
생일인 사람이 있냐?
사라졌다.
너 생일이야?
밥 먹으러 갑니다. 안녕.
자, 그 다음에 알리오 올리오입니다.
오, 맛있겠군요.
자, 이 요리는 이제 흑백 요리사에 나온 요리로서 자, 남민지 요리사가 아주 정성 들여서 만든 요리입니다.
예.
자, 김준희 씨 한번 시식해 보실까요?
여기서요?
아, 못 봤네, 못 받아.
끝냅시다. <laughs> 저 이제 저녁을 다 먹고 학교로 다시 가겠습니다.
간다. 자, 이제 우리 집 간다.
저희는 집에 갑니다.
맞아요.
아, 와, 대단하다.
넌 안 나와.
나도 나오게 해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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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간다. 아직 좀 남긴 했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학교 일정 이렇게 다 끝이 났고 이제 집에 가서 오늘 숙제를 하고 할 거를 하고 카톡방에다가 그거를 보내고 그러고 머리 감고 깨끗이 하고 잠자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다음 주 화요일에 한날 준비하고 있고, 아 진짜 할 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잘 해보겠습니다. 우와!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할 거가 엄청 많아가지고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맞춰가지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와, 아무튼 지금은 11시 15분이고 진짜 할 거를 다 해가지고 빨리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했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안녕. 안녕. <laughs> 빠잉.